사람들이 넓은 평야에 도착했어요.
우리 여기에 모여서 살아요. 큰 도시도 세우고 하늘까지 닿는 탑도 쌓아요.
사람들은 흩어져서 온 땅에 가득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더 이상 잘못하지 않도록 말을 다르게 하셨어요.
벽돌을 옮겨주세요. 샬라샬라? 뭐라고요?
사람들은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결국 이곳 저곳으로 흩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